성우 전진아의 진아 온 시간. 오늘은 이분을 찾아왔습니다. 파주에 있는 법원읍인데요. 주머니에 오천 원짜리 한 장씩은 다 있으시죠?
요즘에는 현금 안 갖고 다녀가지고.
<laughs> 율곡이이 선생님의 유적지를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 앞에 어, 설명이 좀 되어 있어서 읽어드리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조선 중기의 대학자이며 경세가인 율곡이이의 유적지이다. 유적지 내에는 율곡 이이를 비롯한 가족 묘역과 선생의 위패를 모신 자운서원이 자운산 자락에 위치해 있다. 자운서원은 조선 광해군 칠 년 선생의 학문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 건립되어 효정 원년 자운이란 현액을 하사받은 사액서원으로 숙종 삼십구 년에 선생의 제자인 김장생과 박세채를 추가로 모셨다. 아, 여기 관람 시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삼월부터 시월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 그 다음에 십일월부터 이월은 아홉 시부터 다섯 시. 그래서 월요일은 매주 쉰다고 하니까요. 시간 맞춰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무슨 공원 같지 않아요? 와, 너무 넓은데? 여기 신사임당과 율곡이이 선생의 동상이 있네요. 뗄래야 뗄 수 없는 모자. <laughs> 그리고 바로 앞에 기념관이 있어요. 기념관도 제가 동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자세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저희도 한번 구경해 볼까요? 가볼 수 있나? 왜 불이 꺼져 있지? 어, 안 되는데. 헐, 헐. 흠. 어떡해. 문이 잠겼어요. 이거 공사 중이래요. 그래서 언제가 될진 잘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봐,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이럴 수가. 가슴이 아프군. 일단 워낙 넓으니까 다른 곳이라도 구경해 볼까요? 저 나중에 오죽헌 꼭 가보고 싶어요. 사실 율곡이이 선생님 공부하면서 신사임당 선생님이 더 궁금하고 자운서원. 여기는 느티나무 두 그루가 있어요. 여기 보호수로 지정된 느티나무가 두 그루가 있는데, 근데 이 나무들은 <laughs> 왠지 나 오백 년 됐어 라고 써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 대가 앞쪽이 강당이고 여기는 저번에 얘기했던 기숙사입니다. 뒤쪽에 사당이 있어요. 이거는 자운서원 묘정비. 묘정비는 임금이 현판을, 자운 현판을 하사한 내력과 율곡이의 높은 덕행을 기리는 내용이 담겨 있대요. 나중에 가을쯤, 겨울쯤 선선해질 때 한번 오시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단풍 때문에도 많이들 오신다고 하니까, 어, 여기 다 색색의 단풍으로 깔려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습니까? 어, 그때쯤 또 사람이 많이 오신다고도 하고요. 아, 율곡이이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자면 다 아시다시피 천재잖아요. 뭐 열세 살에 과거 합격을 해서 그 이후로 뭐 아홉 번 정도 뭐 낙방한 과거 시험도 있었지만 어찌됐건 전무후무한 아홉 번의 장원을 해서 구도장원공이라는 이름이 별칭이 붙을 정도로 천재셨던 분이죠. 선조시대에 율곡이이 선생님이 고군분투했던, 어, 분이었는데 대학자이시고 정치가이시고 그 다음에 개혁가신데 어떤 개혁을 했느냐, 어떤 마음으로 정치를 했느냐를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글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 유명한 시무육조입니다. 선조 임금한테, 어, 나라 일에 관한 여섯 가지 조항을 적어서 올린 글이에요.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냐면, 어질고 유능한 사람을 임용할 것, 군사와 백성을 양성할 것, 국가 재정을 풍족히 할 것, 국경을 견고히 할 것, 전쟁에 쓸 군마를 준비할 것, 백성을 가르쳐서 좋은 방향으로 나가게 할 것.
이런 내용만 봐도 어, 나라와 백성을 얼마나 생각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의 글들을 선조한테 많이 올렸다고 해요. 이가 이 중재를 잘하려고 붕당을 어떻게든 임금과 신하들이 하나로 모아서 나라를 어떻게든 잘 꾸려보려고 혼자서 고군분투했던 인물 중에 한 분인데요. 일례로 이런 것도 있어요. 서인이 좋은 얘기를 했어요. 서인이 좋은 얘기를 하면 서인 편을 들고, 동인이 또 좋은 정책을 얘기해요. 그러면 또 동인 얘기를 들고. 근데 안타까웠던 건 이분이 이제 어머니가 열여섯 살에 돌아가시잖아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시묘살이를 한 다음에 일 년 동안 불교에 잠깐 귀의를 해요. 문제는 이 불교에 갔다는 사실 하나가 그의 전, 정치 인생 전반에 발목이 잡혀요. 성리학은 불교를 이단으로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극렬하게 모든 대신들이 이단아로 취급을 하기는 했어요. 어떤 의견을 제시했을 때 받아들여주는 당파는 아무데도 없었다는 거죠. 그때 당시에는 세금을 쌀로 내는 게 아니라 그 지역의 특산물을 내는 거였잖아요. 근데 많이 부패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지역 특산물이 아닌 품목도 뭐 바닷가에 있는데 호랑이 가죽을 갖고 오라는 등 그렇게 조세를 내는 거를 좀 바꿔보고 싶었던 거죠. 폐단이 너무 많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수미법이라고 해서 대동법인데요. 쌀로 바꿔서 조세를 내는 방안을 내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병역이나 세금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정치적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당파 싸움 때문에 이루어진 게 사실은 별로 없죠. 끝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나라 걱정을 하시다가 돌아가셨다는 음, 이야기가 있습니다. 율곡 선생님의 시들도 많고 긴 시도 있고 짧은 시도 있고 되게 많았는데 너무 어려운 <laughs> 시는 말고. 와, 너무 좋다. 네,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비가 <laughs> 내리고 있어요. 일단 음, 이 선생님이 시를 쓰신 게 있는데 요거는 산중이라는 시입니다.
약초를 캐다 갑자기 길을 잃으니 수많은 산봉우리 가을 낙엽 속이구나. 산사 스님이 물을 길어 돌아가더니 수풀 끝에서 차 다리는 연기 피어오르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요. 유학 공부를 다시 시작하시거든요. 그래서 등불 아래 공부를 하시면서 어, 잠깐 쉬실 때 썼다는 글입니다. 등하간서. 어느 곳에 한가한 사람이 어진 마음이 있는가. 백년의 신세는 무릇 잠깐 쉬어가는 세상이네. 바다 밖의 산에서 놀던 꿈에서 비로소 돌아와 푸른빛 등불 등잔 하나로 예전 그를 비추네. 어, 이 선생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있어서 기념관 갔다가 차를 타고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은 화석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임진강가에 세워져 있는 정자로 조선 중기의 대학자 율곡 이이가 제자들과 함께 시를 짓고 학문을 논하던 곳이다. 우와, 어떡해? 강이 이렇게 있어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화석정입니다. 아까 나무, 큰 나무 두 그루 사이에 정자, 예쁜 정자가 하나 있었잖아요. 그 정자고요. 또 여기에 얽힌 이야기가 있는데 그 당시에 이 앞에 나루가 있었다고 해요. 의주를 가거나 뭐 중국을 가거나 할 때 사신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서 선조가 그 의주로 도망을 가잖아요. 그때 이제 이쪽을 지나가고 있었대요. 근데 그때 날씨가 너무 안 좋았던 거예요. 비바람도 치고 태풍 불고 그래서 강을 건너기가 너무 어려웠을 때 이 정자에 불을 질러서 강을 건넜다는 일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한번 소실이 되고 그 다음번에 이제 육이오 때 또 한번 소실이 되고 두 번 소실됐다가 그리고 이제 나중에 복원이 된, 사실 이 정자는 그렇게 오래된 정자는 아닌데 이 터가 그런 장소였다는 거죠. 여기 화석정을 그렇게 많이 들렸다고 해요. 그리고 팔 세 때에는 여덟 살에 시를 지어서 여기 현, 현판에 보면 요게, 어, 이가 지었다는 팔 세 부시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마무리로 율곡이이 선생님이 여덟 살에 썼다는 팔 세 부시를, 어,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팔 세 부시. 숲속 정자에 가을이 이미 깊어드니 시인의 시상이 끝이 없구나. 멀리 보이는 물은 하늘에 있다 푸르고 서리 맞은 단풍은 햇볕을 향해 붉구나. 산 위에는 둥근 달이 떠오르고 강은 멀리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머금었네. 변방의 기러기는 어느 곳으로 날아가는고. 울고 가는 소리 저녁 구름 속으로 사라지네. 오늘 저는 율곡이이 선생님의 기념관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화석정을 찾아왔습니다. 화석정도 좋고 기념관도 좋고 아쉽게 그 기념관의 내부에 들어가 보지는 못해서 정말 아쉬운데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실패하지 마시고, 어, 문의를 해보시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아 온 시간 여섯 번째 시간 율곡이의 선생님의 발자취를 따라와 봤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날이 안 좋아서 너무 힘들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